며칠 전 동네 주민센터 앞 게시판에서 추억사진 전시회 안내문을 보았습니다. 퇴직 후로 특별한 일도 없던 터라 그날 오후 산책 겸 들렀습니다. 전시장은 작았습니다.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빼곡히 걸려 있었고 대부분은 이 근처에서 찍은 옛 마을 풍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진 하나 앞에서 걸음이 멈췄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남녀가 서 있었습니다. 남자는 칠십 년대식 반듯한 머리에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었고 옆에 여자는 조심스럽게 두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분명히 은주 씨였습니다. 내가 젊은 시절 사랑했던 사람, 그리고 아무 말도 남기지 못한 채 떠나보냈던 그 사람. 사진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충무로 근처 사진관에서. 그 사진은 이 지역에서 오래된 사진관을 운영하던 분이 유품으로 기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담당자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이 사진의 원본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담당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사진 속 여인은 예전에 이 근처에서 살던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지금은 부산 쪽으로 내려가셨다고만요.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손끝이 떨렸습니다. 세월이 그렇게 흘렀는데 세상은 어떻게 이런 장난을 치는 걸까요? 그녀를 처음 만난 건 대학 이 학년 무렵이었습니다. 친구의 부탁으로 기념사진을 찍으러 충무로의 사진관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현상 업무를 보던 은주 씨를 처음 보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했지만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진 인화를 기다리던 짧은 시간에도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나는 사진을 찾으러 간다는 핑계로 그 사진관을 자주 들렀습니다. 은주 씨는 매번 웃으며 맞이했습니다. 이번엔 또 무슨 사진 찾으시게요? 나는 말없이 웃으며 그냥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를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았던 시절이었지만 퇴근 후 충무로 뒷골목 분식집에서 오뎅 한 그릇을 나눠 먹던 그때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부모님이 부산으로 이사를 간다고 했습니다. 나는 군 입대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기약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작은 손수건에 내 이름의 이니셜을 수놓아 건네주었습니다. 돌아오면 꼭 연락해요. 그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마음처럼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복무하던 중 몇 번의 편지를 보냈지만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녀가 떠난 주소는 이미 다른 이름으로 바뀌어 있었고 편지는 되돌아왔습니다. 그 이후로 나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일에 매달리고 그러다 은퇴를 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기억은 희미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 한 장이 모든 걸 다시 불러냈습니다.
며칠 뒤 나는 충무로 근처를 찾아갔습니다. 예전 사진관이 있던 자리는 이미 카페와 편의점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가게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그때 카페 안쪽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낡은 액자 속에는 바로 그 사진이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사진은 어디서 가져오신 건가요? 이 건물 전 주인이 두고 간 거래요. 들리는 말로는 사진 속 여자가 몇 년 전 여기 한번 다녀갔다더군요. 아주머니였는데 사진을 보고 한참 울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은주 씨가 이곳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녀도 아마 나처럼 그 시절을 그리워하며 왔던 것이겠지요. 그날 이후 나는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았지만 동시에 그게 무의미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카페를 다녀온 그날 오후 주민센터 사회복지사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평소 독거노인 지원 명단에 들어있어서 가끔 연락을 받곤 했습니다. 정혜수 어르신 맞으시죠? 혹시 김은주라는 분을 아세요? 순간 핏기가 가셨습니다. 예. 은주요? 네. 혹시나 해서 여쭤봅니다. 그분이 주민센터로 편지를 한 통 남기고 가셨거든요. 혹시 같은 분인가 싶어서요. 그날 오후 나는 서둘러 주민센터로 향했습니다. 직원은 작은 흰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봉투는 조심스럽게 접혀 있었고 뒷면에는 볼펜으로 적은 글씨가 있었습니다. 혹시 이 이름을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에 충무로 근처 공원 벤치로 한 번만 와주세요. 은주. 나는 그 자리에 한참 서 있었습니다. 기억이란 게 이렇게 다시 피어나는 걸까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약속된 날이 되었습니다. 하늘은 흐렸지만 공기에는 봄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나는 충무로 근처 작은 공원으로 갔습니다. 낡은 벤치 하나가 벚나무 아래에 놓여 있었습니다. 잠시 앉아 기다리는데 누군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은빛 머리칼에 짙은 회색 코트를 입은 여인이었습니다. 멀리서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였습니다. 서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먼저 말했습니다. 정말 혜수 씨가 맞네요. 나는 그제야 웃었습니다. 그쪽도 하나도 안 변했네요. 물론 거짓말이었습니다. 세월은 우리 둘 다에게 많은 것을 남기고 또 빼앗아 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 옛날 봄날의 공기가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근처 다방으로 들어가 커피를 마셨습니다. 은주 씨는 부산에서 평생 미용실을 운영했다고 했습니다.
결혼은 하지 않았고 조카를 키우며 지냈다고 했습니다. 사진관은 오래전에 문을 닫았어요. 주인 아저씨가 돌아가시기 전에 사진 몇 장을 주민센터에 기증하셨다네요. 그 중에 제 사진이 있어서 우연히 전시를 보러 올라왔죠. 그런데 거기서 당신 이름을 본 거예요. 전시명단에 사진 제공 정혜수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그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나는 단지 그날 담당자에게 내 이름을 남긴 것뿐이었습니다. 그 사소한 흔적이 그녀에게 닿은 것입니다. 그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세상은 참 신기하죠. 그 많은 사람 중에 다시 이렇게 마주하다니. 나는 커피를 내려다보다가 말했습니다. 그땐 미안했습니다. 편지를 보냈는데 자꾸 돌아오더군요. 그래서 떠난 줄 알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도 썼어요. 몇 통이나 썼는지 몰라요. 하지만 한 통도 답이 오질 않더라고요. 서로의 손끝이 잠시 맞닿았습니다. 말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저 긴 세월을 돌아온 느낌이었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가끔 만났습니다. 공원에서, 카페에서, 때로는 시장 골목에서 함께 걸으며 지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월이 그렇게 흘렀는데도 이상하게 대화는 자연스러웠습니다. 은주 씨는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늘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그 점이 여전히 좋았습니다. 그녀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이제 다시 만나게 됐으니 오래오래 친구로 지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 속에는 많은 의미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녀가 병이 있다는 사실을 나는 그때 습니다. 몇 달 후 은주 씨는 다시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녀는 미용실 정리를 마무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나는 역까지 배웅을 갔습니다. 플랫폼에서 그녀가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번엔 아무 말 안 하고 사라지지 않을게요. 그녀는 웃었습니다. 그게 우리가 나눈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가을이 다가올 무렵 부산의 조카라는 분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은주 씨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책상 서랍 안에서 편지 한 통이 발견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편지는 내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혜수 씨, 다시 만나게 되어 고마웠습니다. 그 시절에는 젊음이, 지금은 기억이 남아있네요. 세월이 참 빨랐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봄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한참 동안 편지를 쥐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필체는 여전히 단정했습니다. 지금도 가끔 그 공원을 걷습니다. 벚꽃이 피면 벤치에 앉아 커피를 마십니다. 옆자리는 비어있지만 어쩐지 누군가 함께 있는 듯합니다. 세상은 참 이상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잊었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어느 날 다시 눈앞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그 어떤 젊은 날보다도 더 선명하게 살아있습니다. 나는 그날을 생각합니다.
우연히 사진을 보고 사진 속 눈빛을 알아보았던 그 순간을요. 봄이 오면 꽃잎이 흩날리는 벤치에 다시 앉아봅니다. 그녀가 웃던 그 자리에. 세월은 갔지만 마음의 온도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